자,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각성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물어볼게요 한번. 피브이피 할 때 세상에서 제일 좋은 각성 뭐라고 생각하세요? 빙빙 각성이라고요? 지나가는 사람한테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. <laughs> 피브이피 가장 좋은 각성 뭐라고 생각하세요? 매료요? 어, 매료. 사실 여러분들 각성 종류는 되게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 알고 계셨나요 혹시? 각성 뭐가 있는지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, 요 중력 각성 요거 하나 있고요. 요 베놈이라고 써있는 독독 열매도 각성이 있고요. 요 폭탄 열매, 폭탄 열매 요 싸구려 이 열매도 각성이 있습니다. 우리 다크 열매 요것도 각성이 있고요. 그리고 쿼이크라고 써있는 이 흔들 열매도 각성이 있고요. 저번에 우리가 영상에서 찍은 우리 메루메루 열매도 각성이 있고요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제일 사기적인 각성이라고 생각하는 건요, 흔들 열매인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한번 흔들 열매로 현상금을 냠냠냠 하러 가볼게요. 혹시 킹피 고수신가요? 네라고요? 그거 확실한가요? 킹피스 일 등 맞나요? 맞다고요? 자, 이분이랑 한번 일 대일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와, 잠깐만. 콤보 계속 넣어주고? 사실 이거 흔들은 뭐 어렵지 않잖아? 인정? 죽었다. 맞았다. 내 궁극기. 콤보 넣었고 했구만. 아, 잠깐만. 좀 아프다. 아, 어, 아니, 엄청나게 날뛰잖아. 잡았다. 아, 현상금 달달하고요. 엄청난 고수임에 틀림없나요 혹시? 쌉고수라고요? 어떻게 만나는 사람마다 다 쌉고수래 자기가. 오케이, 일 대일 가자. 와이씨, 나쁜 놈이 어? 혼자 좋은 거 쓰네? 아, 이거 또 당해? 아, 싫은데. 한 방 제대로 먹여줘야겠구만.
아니, 너 문문열매 너무 사기인 것 같아. 핵 같지 않아? 핵이다, 핵. 핵 서버에 들어왔네, 내가. 이거 핵이거든요, 여러분들. 보이죠? 하늘에서 공격했다가 스크립트 다시 떨어지는 거. 그래서 공격하고 하늘에서 공격하고 벌처럼 날아올라 쏘는 것도 아니고. 완뚜님 킹 진짜 조심하세요. 불피할 때 킹피보다 십이 층이 많으니까. 불피는 핵이 많으니까 매우 조심. 너 불피를 더 많이 했을걸요? 와, 여기도 핵 서버야. 야, 핵이 왜 이렇게 많냐? 여기도 핵, 저기도 핵. 진짜 뭘 저렇게 잡는 건지 한번 보자. 저게 뭐지? <laughs> 안돼. 불쌍해. 야, 그리고 심지어 다 일각했어. 세팅을 엄청 열심히 해놨네, 씨. 킹피스가 망해가고 있어. 이 핵들 어떻게 처리해야 돼? 관리자한테 신고해야겠어. <laughs> 근데 이거 신고해도 이거 먹히긴 하나 몰라. 어? 핵을 써서 우리를 괴롭힌다. 아, 진짜. 자, 오늘 로블록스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 알겠죠? 빠이.